안녕하세요, 훅킹티비입니다. 저는 지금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천수만 A지구 와룡천 포인트에 나와 있는데요. 지난 주말에 가족 행사 때문에 낚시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께는 영상 자도 못 올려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 평일인데 좀 무리해서 오후 시간을 만들어서 낚시를 다시 한번 나와 봤습니다. 근데 지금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비도 계속 오락가락하는 상황이라서 배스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지난주 영상에서 올렸던 그 패턴 그대로 한번 탐색을 해보고 채비들을 좀 바꿔가면서 한번 배스들을 잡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어. 후킹! 으쌰! 사이즈가 작아졌네. 자, 천수만 30 될까 말까, 예, 30 될까 말까 명광 배스 나왔습니다. 뭐 사이즈는 작지만 역시 천수만 배스답게 사각사각 하네요. 자, 작은 애들이 좀 몇 마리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저녁 피딩 타임 때쯤 되면 큰 애들도 붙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뭐 비슷한 사이즈의 뭐 등치 좋은 천수만 배스입니다.
후킹! 오샤! 오, 그렇지. 그래, 그 안에도 있지. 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사이즈가 좀 다 작으네요. 아이고. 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요. 30 될까 말까. 자, 천수만 배스 3마리입니다. 여기 지금 홈통에서 처음에 요 가운데에서 한 마리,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서 한 마리, 그 다음 저 오른쪽 안쪽에서 한 마리, 세 마리 나왔는데 이제 한 마리씩 나왔으니까 다 나온 것 같아요. 조금 더 해보고 입질 없으면 또 조금 더 위쪽으로 포인트 옮겨서 계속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천수만에 와서 몇 군데 포인트들 돌아봤는데 처음에 도착해서 낚시 시작한 와룡천 쪽에서만 한 3자급 정도로 해서 3마리 얼굴 볼 수 있었고요. 나머지 포인트들은 돌바닥이나 수초 갈대들이 잘 발달되어 있는 포인트들이었는데 오늘 날씨 탓인지 입질은 받을 수 없었고요. 나중에 날씨 좋을 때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좀 더 좋은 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